라운드 원.
예준아, 앞차기 살려봐.
그렇지.
네, 대주지 말고, 그렇지. 예준아, 돌아 나와.
피만 피만 돌아.
예준아, 돌아 나와. 그렇지. 앞차기. 대주지 마, 예준아.
아니, 그렇지.
예준아, 뭐니? 그렇지, 돌아 나와.
그렇지. 오른손 좋다.
돌아 나와. 그렇지, 바디.
바디 내리고.
어이, 그렇지. 어이. 그렇지. 예준아, 돌아 나와. 돌려. 돌려 나와. 돌려 나와. 돌려 나와.
좋아. 지금 덩어라 다시 들어가.
예준아, 너도 왼발. 그렇지. 왼발 바디 때려줘봐. 왼발, 왼쪽 바디.
B링 사십이 경기, 사십삼 경기 출전 대기 바랍니다.
어이, 어이, 어이. 예준아, 왼발 크게, 왼발 바디야. 왼발. 예준아, 왼발 미들 줘봐. 왼발 미들.
그렇지. 바디 연타.
왼발 미들 줘. 예준아, 돌아 나와.
라스트 십 초.
돌아 나와. 돌아 나와, 예준아. 돌아 나와. 대주지 말고. 그렇지. 돌아 나와, 돌아 나와, 돌아 나와.
앞발 쓸어. 앞발 쓸어. 계속.
돌아 나와.
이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아니, 앞발 쓸어 빨리. 앞발 쓰고.
돌아 나와.
앞발 쓰고.
디, 디 카프, 디 카프 왜 안 차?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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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예준아, 가, 뭐해? 에?
바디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어, 밀고, 밀고 카프 줘. 상대 주먹 들어오면은.
Second round.
예준아, 카프, 그렇지. 카프. 예준아, 밀고 카프 줘. 야, 데미지가 힘이 없잖아.
라운드 투.
상대 치는 게. 밀고 카프 줘. 야, 기다리지 마.
종료 십 초 전.
어이, 어이, 쪼잖아. 뭐 하는 거야, 예준아. 가.
돌아가라고. 형 기다리지 말고.
야, 힘 줘.
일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Second round, second out.
기다리지 마.
라운드
그렇지. 예준아, 그렇지. 밀고 좋았어. 예준아, 근데 밀고 카프 가는 거야. 예준아.
라스트 십 초.
아니, 예준아, 왼발로 차줘. 왼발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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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준아. 그렇지. 어이, 그렇지. 카프. 예준아, 밀어, 밀어줘.
이 라운드가 종료됐습니다.
예준아, 밀어줘. 그렇지. 어이, 좋아, 예준아, 좋아. 예준아, 좋아. 밀어주고 카프 한번 쳐줘. 어이. 예준아, 카프 차주고 라이트 바디 쳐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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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들어갔어. 예준아, 들어갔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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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예준아, 밀어. 밀라고 상대.
세컨 아웃.
밀어. 예준아, 밀라고. 밀어. 예준아, 밀고 네가 투혼으로 가주면 되잖아. 예준아, 그렇지, 좋아.
라운드 쓰리.
예준아, 계속 때려줘, 그렇게. 예준아, 이, 다, 바디, 딥, 앞차기, 카프. 그렇지. 거기 바로 카프 가야지. 기다리지 마. 야, 똑바로 안 해? 강예준. 들어가. 그렇지. 그렇게 가라고. 예준, two hook이야, two hook. 밀어. 상대, 예준아, 상대 밀어내. 밀어내. 예준아, 밀어내. 받아치지 마. 밀어내. 밀어내라고. 예준아, 밀어내, 밀어내. 돌아 나와, 돌아 나와. 코너에 있지 말고. 야, 예준아. 샌드백이야? 공격 안 해, 너?
종료 십 초 전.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바로 그대로 가, 이 새끼야. 대주기만 했는데 체력이 남아있잖아. 아무, 야, 딥 줘, 딥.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라스트 십 초.
야, 잘하는 거 있잖아. 앞차기 밀어주라고. 왜 말 안 들어? 계속 줘. 밀어줘.
모든 라운드가 종료됐습니다.
네, 알았어? 밀어주고 카프 때리면 되잖아. 밀어주고 카프 치고 훅 치고 다시 때리면 되고. 딥 때 왜 안 뛰고? 쟤 잘 맞는데 상대. 쟤 때리는 거 아파?
Second song, second out.
저 알았어? 빠지지 마. 가만히 있지 마. 가만히 있지 마.
라운드 쓰리.
빠지지 말고 들어가 바로. 빠지지 마.
투훅으로 받아. 그렇지, 그렇지. 투훅으로 받아. 그렇지, 그렇지. 예준아 또 가만히 있는다. 투훅으로 받아. 그렇지. 좋아. 예준아 돌아. 왼쪽으로 돌아가. 그렇지, 그렇지. 돌아줘야지 예준아. 돌았으면 바로 또 들어가야지. 어이, 좋았어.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판정 결과 이 대 일 홍코너 승.
예준아 돌아, 돌아, 돌아. 뒤로 빠지지 말고. 예준아 밀어, 밀어. 밀고 카프. 그렇지, 돌아. 야, 왼발 밀어줘. 어이, 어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예준아 먼저 들어가봐. 툭, 툭.
뒷발차, 뒷발차, 뒷발차.
야, 빠져나와. 돌아. 왼쪽으로 돌아. 예준아. 돌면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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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그렇지. 왼발 주면서 그렇지. 툭 가는 거야. 딥, 그렇지. 딥 쳐줘, 딥 쳐줘, 딥. 상대 배.
사십일 번 경기 선수 입장합니다.
자, 돌아, 돌아, 돌아. 예준아 돌아. 그렇지. 받아치고 돌아. 돌아 나와, 돌아 나와. 돌아 있지 말고 돌아 나오라고 시키야. 들어가. 들어가. 투훅으로 받아. 상대 킥 돌 때 투훅으로 받아.
이 사십이 경기, 사십삼 경기 출전 대기 바랍니다.
그렇지. 그거야 예준아. 투훅 지금 뭐야 안 들어가. 아이. 예준아 투훅으로 받아. 해주고 예준아 투 그렇지. 그렇지. 돌려차기도 한번 해보고. 야, 왜 예준아, 예준아 들어가. 카프. 어이, 그렇지. 바디 때려주라고 그렇게 때려주고 밑에 주고. 예준아 돌아 나와. 대주면 네가 맞는다.
종료 십 초 전.
예준아 들이받아. 받아. 강예준 안 받아. 그렇지.
모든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잠시 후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운드 원.
자, 이제 다 내려가서 해체를
제칠 경기 마이너스 육십칠 킬로그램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판정은 삼 대 영 광주 쌍암팀에게 김건준 선수의 승리입니다. 청승.
고생했어. 고생 많이 했어. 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 야, 강예준 막 돌려. 집에 갈 때까지 돌려.